궐에 들어온 지 8년 된 나인입니다. 옆방을 쓰던 정녀이라는 궁녀가 발견했다 들었습니다.
불경스럽게 궁녀가 궐 안에서 자살이라니.
노리개 같은 것이 떨어져 있었느냐?
보지 못했습니다.
자살이라니요. 살해된 겁니다. 자네 뭔가 알고 있어. 왜 숨기려 하나? 뭐가 두려운 거지?
궁녀 하나 죽은 거 가지고 궐 안을 들쑤셔 놓을 정도로 어리석드냐.
이번이 마지막이 아니라면요.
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야.
또다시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땐 어쩌시겠습니까?
자넨 지금 우리 숨통을 죄고 있어.